운전이 여기 와봐요.
스킨 왜 저래 쟤.
뭔가 이상해졌어. 나 이거 스킨 만들고 처음
신비.
여기 뭐야?
들어와봐. 냐?
응?
여기 뭔데? 이거 뭔데? 여기 뭔데?
<laughs> 이거 운터 어제 올린 비하인드 영상에서 마플 몰래 소리만 내려고 땅에다가 TNT 설치하고 터뜨렸거든요. 그때 터진 구멍이.
아, 나 여기 굴 뚫려 있길래 뭔가 하고, 어? 신비의 굴이라고 해놨는데. 그런,
근데 파크모 스킨 봐요.
토끼굴이네, 토끼굴.
파크몬 스킨이 왜?
왜?
아,
뭐야, 아, 뭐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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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, 아.
냐?
아, 그러면은 자, 여기서 특별 엄청난 그 일을 소환하겠습니다. 마이크 켜.
밥 먹으러 갔어.
근데 나 방금 무슨 생각했는지 알아?
밥 먹으러 갔다고.
뭐요?
뭔 소리야?
왜 이거 캤는데 금이 안 나오고 금강석 그대로 나오지? 라고 생각을 했거든? <laughs>
가자, 마플님.
아, 같이 놀아. 같이 놀자.
아야 근데 충분히 헷갈릴 수도 있는 부분이었고 그냥 운터 자체가 문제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.
그치, 그치?
아니지.
<laughs> 이거 셋이 얼굴 뭉쳐있는 거 왜 이렇게 웃기게 생겼냐?
이게 생겼냐는 꾸몽이 제일 이상하게 생겼는데요.
꾸몽이 제일 이상하게 생겼는데요.
아, 무슨 소리야. 이쁘구만. 이거는 팩트 아니야?
저 운터는 살짝
약간
그냥 안 될 것 같아요.